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티비의 여명입니다. 고고티비 여명이 어, 한 달 전까지 전유진의 영상을 하루에 한 개씩 올리겠다고 약속을 드렸고, 그런데 아무리 전유진 양을 띄워주려고 그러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하려고 그래도 하루에 한 개 찍기가 요새 너무 힘들어요. 어, 제가 정치 사회 비평을 하는 방-, 관계로 그쪽에 몰입을 하는데 전유진 편을 찍으려면 시간이 너무 걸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띄워주고, 어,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키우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활동을 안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근래에 와서, 어, 전유진인 유진 양이 그 인스타그램도, 어, 자기의 일상 그 얼굴 위주로 나 예뻐 하는 얼굴 위주로 올리고, 또 유튜브도 일주일 전에도 올리다가, 어, 어제도 하나 올렸더라고요. 그런데, 어, 지금, 어, 성시경이란 가수 있죠, 그죠? 성시경이가 상당히 미색입니다. 그리고, 어, 이공삼공 사공한테 인기가 많죠, 애가. 어, 그런데, 어, 성시경의 태양계를 갖다가, 어, 전유진이 소화해서 부른 영상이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그걸 제가 유심히, 전 성시경의 태양계란 노래를 모릅니다. 고고티비가 그래 가수들 그, 어, 노래나 뭐 따라 부르고 그거나 찾는 사람은 아니니까. 그래 <clears throat> 성시경의, 어, 태양계란 노래를 두 번 들어보고, 어, 유진 양의 태양계란 노래를 두 번 들어봤어요. 목소리가 다르니까 확실히, 어, 노래 감정선이 다르죠. 그죠? 어, 일단은 유진이가 시도를 하는 것에 대해서 칭찬을 아끼지 않는데, 유진 양이 지금 보면은, 어, 바다에서 태양계 부르기 이렇게 해서 올렸는데요. 그걸 왜 올렸느냐 하는 문제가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근래에 와서, 어, 유튜브를 몇 개 찍어서 올리는데요. 거의 같은 경우 그 보면은, 어, 주, 뭐 누구라고 그러죠? 주현미인가요? 주현미의 여인의 눈물은 상당히 노래를 갖다가 자기 거로 소화시키고 힘도 있고 좋아요. 오히려 주, 주현미가, 어, 트롯을 갖다가, 어, 발라드풍으로 바꾼 거에 대해서 전유진이가 다시 발라드풍과 트롯풍으로 승화시켰죠. 승화를 발전시켰는데, 어, 성시경의 이 태양계를 보면은, 어, 성시경이가 상당히 미색이고 가느다란 음색이죠. 성시경이가. 그래서 이게 이천 년대 노래, 이천 년대부터 성시경이가, 어, 인기를 탔고, 태양계는 언제 부른 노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그것을 선택했을까? 전유진 양이. 어, 고고티비 같은 경우는 어, 활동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은, 않는, 어, 연예인들은 퇴보한다는 거예요. 대중한테 잊혀지면 말이죠. 재기할 적에 너무너무 힘듭니다. 응? 그 사이에 다른 대중 연예인이 나타나고 그 사이에 팬덤이 다른 식으로 다른 사람한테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번은 고고여명티비가 전유진이가 케이비에스 새가수에 출연하면 좋겠다. 절차 탁마의 과정이고, 지금 유진 양이 하는 거 보면은 노래는 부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노래는 부르고 싶어 하는 것 같고, 또, 어, 뭔가, 뭔가 전유진 주위에 지금, 어, 거추장스럽고 전유진의 마음대로 활동하지 못하는 것이 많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말씀드리는 연예계 카르텔 또는, 어, 가요계 카르텔이다 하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것도 일단 뚫고 나가는 것이 전유진이의, 어, 능력이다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솔직히 전유진이가 소속사, 어, 과거에 보면은 그 T조에서 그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난 다음에, 어, 트롯 가수 위주로 기획, 기획을 하는 소규모 회사에서 전유진하고 접촉을 했는데 전유진이가 다 거절을 했고, 어, 빅포, 그러니까 뭐 에스엠이라든가 제이와이피 또는, 어, 어, 뭐야, 와이지 이런 데서는 아마 컨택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저도 그런데 경영진하고, 어, 아는 친구가 있나 몇 명 알아봤어요. 한 서너 명. 근데 모르더라고요. 제가 알고 인맥으로는 연예인 쪽에 특히 그 아이돌 키우는 그런 연예기획사는 모르더라고요. 그런데 <clears throat> 연결이 되면은 내가 그 담당 사장이나 씨이오를 만나서 한번 말을 해보려고 그랬어요. 근데 안 되던데, 이런 말을 하면은 그냥 믿으세요. 고고티비 그렇게 사기꾼 아니니까. 그런데 순수한 마음으로 한번 알아봤어요. 한 서너 명한테 알아봤는데, 어, 이 케이비에스 새가수 같은 경우는 칠십 년대부터 이천 년까지, 그죠? 칠십 년대, 구십 년대니까 발라드풍, 우리나라의 가요를 갖다 획기적으로 변화시킨 당대의 가요 스타들이 많죠. 그런 과정을 재해석하고, 어? 새로운 신성을 밟고자자 하는 거니까 전유진이가 그게 딱 맞겠다 싶어가지고 그게 출연했으면 하는 영상을 일 점 오 개 올렸죠. 일 점 오 개. 그런데 성시경이란 노래의 태양계를 보면은, 어, 유진 양이 지금 바다에서 머리 치렁치렁 하면서 나 깜짝 놀랐어요, 솔직히. 유진 양의 얼굴을 보고.
그 얼굴이 어떻게 중삼 얼굴인가. 완전히 이십 대 같이 보이더라고요. 화장도 그렇게 하고. 물론 영상을 찍은 사람들이 잘못 찍었을 수도 있지만은 깜짝 놀랐어요. 너무 성숙하고 그 바다에서 노래 부르는 마이크 잡고 노래는 부르는 모습이. 그래서 혹시나 어? 유진 양이 며칠 전에도 뭐 숨, 숨 같은 거, 그 딘의 숨 또는 어, 여인의 눈물, 또 요번에 성시경의 노래를 또 태양계 부르는데, 이 음색이 전유진 양의 음색을 보면은 어, 성시경의 가느다란 미색을 넘어서 완전히 아지매 같은 목소리가 나오고 풍모가 나오는 거예요. 요번에 태양계를 보니까. 근데 왜 저런 식으로, 여러분은 이거 아셔야 돼요. 전유진은 지금 현재 연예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르, 모를 정도로 전유진은 지금 스스로 자가 발전을 하고 있어요. 자기 발전을 하고 있고, 외모 취향도 인스타에 올리는 것들은 어? 그 자기들하고 놀이죠. 그, 어, 인스타에 올리는 전유진의 외모는 자기 친구급들이나 한테한테 같이 올리고 소통하는 거고, 팬들을 위해서 올리는 면도 있겠죠. 근데 유튜브를 올리는 것은 말이죠, 대중들한테 올리는 거예요. 대중들한테. 그런데 태양계를 보고 그 바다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으면, 노래 부르는 걸 보면은 태양계하고 바다하고 그 내 가사를 들어봤는데 바다하고 안 어울립니다. 근데 왜 그렇게 성숙한 모습으로 거기서 마이크를 잡고 전곡을 불렀을까? 혹시나 이 친구가 어? 케이비에스에 벌써 케이비에스 새가수에 출연을 신청을 하고 감추는 거 아닌가? 그 유월 이십일 이후면은 다 나오겠죠. 그죠? 그러니까 답답한 거예요. 팬들은 답답한 거죠. 어? 근데 이거 하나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전유진이가 저런 식으로 일 년 이상을 갖다가 활동을 안 하잖아요. 그동안의 스타는 엄청나게 나옵니다. 음? 아무리 우리가 전유진 양을 띄워주고 어, 청하 비색이다, 뭐 세일런이다, 그죠? 백 년 만에 하나 날까, 저는 오십 년 만이라 그러죠. 오십 년 만에 하나 날까 한 천재 가수가 태어났다 해도, 천재도 훈련을 안 하고 절차탕만 안 하면은 천재도 그냥 평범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천재도. 그런 경우 우리 많이 봤잖아요. 그죠? 그러니 전유진 양 같은 경우에 지금 어, 어, 성시경의 태양계를 불렀을 적에 저는 촉이 오는 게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 아닌가, 어? 케이비에스 새가수곡을 갖다 연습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할 수 있겠다.
거예요. 팬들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그런 느낌을 요거는 확 받았고. 그죠? 전유진의 미모와 또는 어, 전유진의 그 음색이 성시경의 태양계에서는 잘 어울리지가 않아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죠? 상당히 중저음으로 불러죠. 그죠? 태양계를. 그런데 묘하게 또, 어? 묘하게 또 어울려. 유진이가 부르니까. 뭐죠? 칠십 년대, 구십 년대, 칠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삼십 년의 세월은 발라드풍이라는 거죠. 발라드 트로풍도 있어요. 그죠? 그걸 연습하는 거 아닌가? 응? 좀 더 보면 알아요. 계속해서 유진이가 그런 연습곡을, 완성되지 않은 연습곡을 계속 유튜브로 올리는 것은 분명히 뭔가 있을 것이다 하고 생각을 하는 게 우리는 행복하다 하는 것이죠. 아니, 아니올지라도, 아니지라도. 근데 전유진 양이 유튜브에 올리려면 그런 식으로 올리지 말고, 만약에 케이비에스 새가수에 출연하기 위한 연습곡이 아니라면은 확실하게 연습을 해서, 어? 확실하게 연습을 해서 제대로 된 곡을 유튜브에 올려야지만이 그게 폭발적으로 조회수가 나옵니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어, 유진 양 같은 경우, 어, 지금 유튜브를 갖다가 근래 와서 조금씩 하는 것 같은데 하려면 폭발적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유, 전유진 양이 보면은 지금 그런 노래 부르는 것도 몇 시간씩 연습해야 됩니다. 한두 번 불러보고 그거 올리지 않겠죠? 왜? 전유진은 지금 가수예요. 대중의 천만 명이 전유진을 보고 있는 가수인데 그런 식으로 올리지 않겠죠? 아무리 중삼이지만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은 올리려면은 유튜브를 올리려면은 내가 봐도, 그냥 유진 양이 봐도 내가 이걸 보면은 저 사람보다 노래를 갖다가 내 나름대로 잘 해석을 했어 할 정도로 연습을 하고 올려야 되고, 그리고 유진 양이 저는 유튜브 같은 거 올리는 것도 몇 시간씩, 어? 연습을 하고 올릴 거 아니에요. 노래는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나와야죠. 그죠? 아니 뭐 스물네 시간 공부만 하나요? 하루 종일? 그잖아요. 반에서 삼십 등 정도 할 정도면은 하루 종일 공부 못해요, 여러분. 공부 빨리 안 한 다음에야. 어? 조금 하다가 학원 가다가, 어? 놀고 친구 만나고, 어? 취미 활동하고 그러는 거예요. 반에서 삼십 등 정도면은. 그러니까 전유진 양은 시간이 많다는 거예요. 인문계 고등학교 어쩌고 저쩌고 그 합격하기 위해서 그런 거보다 시간이 많으니 노래를 갖다가 유-, 유튜브에 올릴 적에는 확실하게, 어, 소화를 시키고 하나 올리면은 그 대박들이 나온다는 거죠. 신곡이면 좋은데 신곡을 지금 받을 처지가 안 되니까 말이죠. 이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전유진 힘!